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이제 우리 영주의 희망의 길을 열고자 합니다. 번영의 길을 열고자 합니다. 지난 4년간 민선 7기 영주시가 집념과 열정으로 추진해 오던 굵직굵직한 주요 시책들이 이번 대통령 당선인 공약에 대거 반영이 되었습니다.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에 이어 또 하나의 국가 프로젝트인 영주댐 수생태 백년정원, 국가 백년정원 조성이 대통령 당선인 공약에 채택되었고, 동서횡단철도 건설과 국립인성교육진흥원, 그리고 경북 동북지방 치유 클러스터 조성도 대통령 공약에 채택이 되었습니다. 가슴이 뜁니다. 우리 영주가 포항, 구미에 이어 경북 3대 첨단 산업도시로 도약하고 한반도 물류교통의 요충지로서 화려하게 누렸던 옛 영광을 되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제 눈앞에 왔습니다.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100년 안에는 이런 절호의 기회를 다시 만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우리 시에서는 벌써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뻗으셔도 됩니다.
더 갈까요? 대통령 공약이 새 정부 출범에 발맞추어 국정과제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전략회의를 열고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중앙 각계 각처와 긴밀히 소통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한 경북 3대 첨단산업도시로의 도약과 영주댐 수생태 국가정원 조성으로 대한민국 관광 1번지가 되는 번영의 길, 저 장욱현이 길잡이가 되고 머슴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를 유치할 때 혼연일체가 되어 밀어주고 끌어주셨던 시민 여러분의 그 놀라운 열정과 에너지라면 앞으로 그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음을 저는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저부터 신발끈을 조여매겠습니다.
쟁기를 잡은 농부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기대와 믿음에 보답하기 위하여 저 장욱현 다시 한번 앞만 보면서 시민 여러분만 바라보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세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4차 산업혁명 가속도를 붙였습니다. 전국의 모든 지자체들이 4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먹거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사활을 걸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영주시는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에 둔 첨단 소재산업 유치와 동서횡단철도 건설, 그리고 유라시아 대륙철도 거점 국제 KTX 영주역 추진의 양수 겸장으로 첨단 산업과 물류 산업을 갖춘 인구 15만 영주 영광 재현을 착실히 준비해 왔습니다. 시민의 힘으로 추진 중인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기 조성, 그리고 100개 중견 중소기업을 유치하여 국가산업단지를 반드시 성공으로 이끌겠습니다. 영주댐 상류 지역에 35만 평에 달하는 유휴지를 활용하여 국가 100년 정원을 조성하고 이와 연계하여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영주댐의 수변 지역에 숙박시설을 비롯한 전국 규모의 관광 휴양단지를 조성하여 기존의 부석사, 소수서원, 선비세상 등과 연계된 우리 영주를 대한민국 관광 1번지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금산을 제치고 어렵게 유치한 세계 인삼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인삼 종주도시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회복하고 수출시장 개척 등으로 농특산품 제값받기와 판로 확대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동서횡단철도를 건설을 통해서 영주역이 다시 한번 한반도 물류 중심지로서의 명성을 되찾게 하고 나아가서 영주역을 유라시아 대륙철도 거점 KTX, 국제 KTX 영주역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큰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쇠퇴해가는 원도심을 살리기 위하여 문화예술과 청년 창업을 새로운 동력으로 삼아서 전통시장, 의료시설, 학습 문화시설, 소공원, 또 쾌적한 주거환경 등이 어우러진 수준 높은 삶의 공간으로 만들기 위하여 범시민협의체를 구성하겠습니다.
서천 수변 지역의 넓은 공간을 활용하여 아이 신나 놀이터를 지금 조성 중에 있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동 청소년 시설을 대폭 확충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어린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놀이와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력을 기를 수 있도록 특별히 디자인된 온 가족 야외 체력 공원을 조성하여 여기에 운동 처방사를 상주하도록 하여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민 체력 향상을 도모하겠습니다. 아이 낳기 좋은 도시를 위해 시립 산후조리원을 건립하고 적십자병원 병상을 증축하여 지역 거점 공공의료기관으로 의료 서비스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겠습니다. 청년 포털 운영, 청년 정책 아이디어 공모, 또 소셜 벤처기업 육성으로 청년 창업 여건을 마련하여 청년이 지역의 주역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시에서는 현재 화장장 현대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노후화된 시립 화장장을 친환경 현대식 종합 추모시설로 새롭게 건립하여 화장장을 혐오시설이 아닌 필수적 사회 기반시설로 조성하겠습니다. 그동안 주차장을 많이 늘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시내 전역의 주차난이 완전히 해소될 때까지 주차시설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공영주차장 무료 주차 시간을 2시간으로 확대하여 시민 여러분의 편리한 쇼핑과 여유 있는 만남을 보장하고자 합니다. 선비문화축제 개최 장소를 서천 둔치로 옮겨 축제의 접근성을 높이고 시내 상권의 활력이 되도록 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선비세상 국립인성교육진흥원 유치, 부석사 소수원 세계문화유산, 영주댐, 무섬마을 등을 연계하여 선비도시 영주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관광상품 개발과 영주 방문의 해 추진으로 기다리는 관광이 아닌 끌어오는 관광정책을 펼치겠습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지방 인구 소멸이 큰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마다 인구 소멸을 막기 위해서 출산 장려 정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이 낳으면 얼마를 준다, 뭐를 지원해 준다 라는 정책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돈만으로 아이를 더 낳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좋은 일자리입니다. 젊은이에게 좋은 직장을 많이 만들어주는 것이 최고의 출산 장려 정책이고 인구 소멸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영주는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에 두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풍성한 열매를 따먹을 첨단 산업 중심의 영주를 산업지도를 바꾸어 가고 있습니다. 베어링 국가산업단지가 성공적으로 완성되고 첨단 소재 부품 중심의 기업체들이 속속 입주하고 새로운 기업들이 창업하면 우리 영주시는 포항, 구미에 이어 적어도 경상북도 안에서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첨단 산업도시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구가 느는 것은 밤사이 장독대에 함박눈이 소복소복 쌓이듯이 늘어갈 것입니다. 이것이 저 장욱현이 시민 여러분께 제시하는 더 큰 영주의 미래 청사진이자 비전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배고픔의 서름을 누구보다 잘 아는 장욱현입니다. 평생 땅 한 평 가져본 적이 없는 장욱현입니다. 집사람도 땅 한 평 없습니다. 그 누구보다 청렴하고 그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합니다. 전도유망한 국가고위직 자리에서 정년을 10년 남겨두고 젊은 나이에 고향에 홀연히 내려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내 고향 영주를 잘 사는 곳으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유불리 따지지 않고 오직 영주 발전만을 위해 뚝심 있게 일했고 시민 여러분만 바라보고 일했습니다. 잘 사는 영주, 이제 그 구체적인 윤곽이 어느 정도 그려지고 있습니다. 국가 100년 정원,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과 동서횡단 고속철도 건설, 그리고 유라시아 대륙철도 거점 국제 KTX 영주역은 그 추진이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더 큰 영주 그리고 지속 가능한 100년 영주로 가는 탄탄한 기반을 반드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런 일들은 저 혼자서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